네, 윤석열 전 대통령이 오늘 조은석 특검의 외환 관련 소환 조사에 응해 특검 사무실에 출석했습니다.
특검이 체포영장 발부 사실과 계획을 알리자 윤 전 대통령이 출석을 결심한 걸로 보이는데요. 취재기자 연결합니다. 우종훈 기자, 윤 전 대통령이 내란 특검에 출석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이 조금 전 내란 특검 사무실이 있는 서울 고검에 출석했습니다. 네, 앞서 윤 전 대통령은 외환 관련 특검의 이 차에 걸친 소환 통보에 응하지 않았었는데요. 이에 내란 특검은 삼 차 소환 통보 없이 오늘 윤 전 대통령 조사를 위한 체포영장을 집행할 계획이었습니다. 원래 오전 여덟 시쯤 집행할 계획이었는데 이를 알리자 윤 전 대통령이 출석 의사를 밝힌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즉, 체포영장이 발부는 됐지만 집행은 하지 않고 윤 전 대통령이 이미 출석한 겁니다. 출석에 앞서서는 구치소장이 직접 윤 전 대통령을 설득한 거로도 알려졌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구치소 직원들이 너무 고생하는 것 같아 마찰을 일으키고 싶지 않았다는 심경을 변호인에 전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특검은 오늘 윤석열 전 대통령이 북한의 도발을 유도한 외환 혐의에 대해 집중 조사한다는 계획입니다. 앞서 윤 전 대통령은 지난 칠월 십일 재구속된 이후 건강상 이유를 들어 줄곧 내란 특검 조사와 재판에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윤석열 내란수괴 내란 특검에 출석을 한 거죠. 아침에 뭐 케이비에스 보도가 단독으로 나와서 출발을 했다,
네.
네.
아니다, 뭐 소동이 있었는데 그거 어떻게 된 건지 정리 좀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윤석열이 외환 혐의 조사를 해야 되는데 그간 특검에서 두 차례에 걸쳐서 소환 요구를 했지만 직접 출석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특검 같은 경우는 별도의 이제 체포영장을 받아가지고 집행 일자가 아마 기한이 이제 도래하기 임박한 상황이었던 것 같고,
예.
네.
그런 상황에서 오늘은 이제 디데이로 정한 겁니다.
음.
구치소 측에서 이제 윤석열 그 피의자에게 특검에서 체포영장을 집행할 예정이라고 고지하자 윤석열 피의자가 본인이 그러면 이번엔 자진 출석을 하겠다. 그러면서 이제 사복으로 환복을 한 다음에 서울고검청사에 직접 출석한 격인 건데, 결과론적으로 보면은 정말로 이건 역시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체포영장 집행이라는 거대 수순을 앞두고 마지못해 나온 느낌이다.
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음, 어떻게 보세요?
네, 사실 이제 오늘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 구속영장이 공교롭게 기각되지 않았습니까?
음. 바로 이어서 하겠습니다. 네.
거기에 이어서 어떤 윤석열의 이제까지 보지 못했던 행태라고 하는 것이 모종에 혹시 또 뭔가 연결되어 있는 게 아닌가라는 좀 걱정 아닌 걱정을 전 좀 아침에 하긴 했었는데요.
음. 어. 아, 그래요.
뭐 부디 아니길 바라면서 그러니까 전반적인 어떤 반격을 좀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걱정.
그 얘기 좀 해주시죠. 뭐 어떤 걱정을 하시는 겁니까? 음, 총공세 총반격에 돌입했다.
그러니까 특히나 이제 예, 뭐 그런 차원에 대한, 예, 어, 걱정.
예.
그러니까 물론 뭐 이건 뭐 근거가 있는 건 아니고요.
예.
아무래도 좀 박성재 장관의 영장이 기각될 거라고 생각을 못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좀 이어진 어떤 흐름이 있는 것인가라고 하는 좀 본의 아닌 걱정이 저 개인적으로 좀 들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음. 음. 네.
어, 그런데 우선은 지금 이제까지 김건희 특검에서 날씨가 덥다라고 하는 핑계를 대면서 젖히면서 나가지 않았던 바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제 날씨가 추워졌기 때문에 이제 그런 핑계를 댈 수는 없는 상황일 것이다라는 생각을 기본적으로 하긴 했는데요.
예.
근데 무엇보다 내란 특검은 그러니까 그 삼 특검 중에서 유일하게 검사 출신이 특검으로 가 있는 곳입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내란 특검은 상대적으로 윤석열 씨가 저런 호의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관건은 남아있는 채상병 특검의 이제 체포영장 수순일 텐데요.
음.
지금 채상병 특검에서도 윤석열 씨 나오라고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때도 이렇게 나갈지를 비교해 본다면 지금 판사 출신, 검사 출신, 군 검찰 출신에 대해서 어떻게 좀 다르게 대응하는지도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 어쨌든 조은석 특검은 나가는, 나가네라는 저는 생각이 좀 듣긴 했어요.
그러니까 김은지 씨의 해석도 타당하지만은 반대로 윤석열이 또 조은석 특검이 어떤 사람인지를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이번 체포영장은 진짜 체포일 수 있다라는 <laughs> 생각을 해가지고 김건희 특검에서도 물론 이제 구치소의 직원들이라든가 특검보의 노력들이 있었지만은 결국은 윤석열을 잡아오는 데는 실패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예, 예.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내란 특검에서는 시나리오를 다양하게 준비를 하고 반드시 체포해서 적법한 법 집행을 하겠다는 의지가 강경했을 겁니다.
예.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윤석열이 눈치를 챈 것 같고 그랬기 때문에 구치소의 설명을 듣고 오히려 이렇게 금방 나온 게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드는 것이고, 결국 이제 과정들을 보면은 일찌감치 체포영장을 받아놓은 것 같아요.
음. 음흠. 네.
네.
음.
보니까 이제 지난달 삼십 일에 체포영장을 청구했고 심지어 이달 일 일에 <laughs> 법원에서 영장이 발부돼가지고 그 모레 십칠 일까지 유효한 영장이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그간의 집행이 없었다는 것은 연휴도 감안을 했을 것이고 그 사이에 어떻게 집행을 해야지 윤석열을 데려올 수 있는지에 대한 연구가 다각적으로 이루어졌을 가능성이 높은데, 윤석열이 보면 지금 보면 태도가 법원이든 검찰이든 특검이든 간에 모든 출석의 태도를 비추어 보면은 가려서 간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요.
네.
네.
심지어 예를 들면 재판부, 직위원 재판부, 어떻게 보면 본인을 구속을 취소해준 방면한 재판부임에도 불구하고 그 재판에는 무려 열세 차례, 열네 차례 안 나갑니다. 반면에 이제 새로 재판이 개시된 것 중에서 보석을 신문하는 재판에 나갔다가 보석이 기각되자 안 나가거든요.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철저하게 자기중심적으로 나에게 위해가 되거나 예를 들면 불이익이 올 것 같으면은 그거는 나가고,
음.
음.
실제로 나가도 상관없는 상황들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무시하고 방관하는 상황인 건데 그런 태도 자체가 굉장히 부적절하다고 봅니다.
음. 네. 어쨌든 지금 아홉 시쯤 윤석열, 어, 내란수괴, 어, 내란특검 사무실에 도착을 했다는 것이고요. 예, 변호인들이 도착을 하면 본격적으로 이제 조사를 시작한다는 거고, 어, 변호인단에서 입장을 냈죠. 예.
네, 이제 방금 냈는데요. 이제 오늘 오전 일곱 시 삼십 분경에 피의자, 그러니까 윤석열 씨를 말하는 건데요.
예.
윤석열 씨가 세면도 하지 못한 상태에서 교도관들이 기습적으로 영장을 집행하려는 상황이 벌어졌으나 피의자는 교도관에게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서 세면 계획고 자진해서 출석했다.
음.
이처럼 이례적인 시각에 영장을 집행하려 한 것은 새벽에 있었던 박성재 전 장관의 영장 기각 결정 직후에 이뤄진 점이라는 걸 보면 정치적 고려가 판단에 작용했다. 이렇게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오히려 거꾸로 또 여기는 해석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건데.
네. <laughs> 전혀 다른 각으로 지금 해석을 하고 있고, 예.
예. 근데 너무나 웃긴 게 지금 이제 세수도 못하고 특검 사무실 가 있다라는 걸 스스로 말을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전 정상적인 어떤 그 교도소에 갇혀 있는 구치소 수용자 같은 경우에는 일곱 시 반에 세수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보통 어떻게 구치소 생활을 하고 있는 거냐라는 지적이 나오기도 하고요.
그렇죠. 일곱 시 반이면 밥 먹을걸요, 아침에. 그때 아침 먹는 시간 아닌가 싶은데 그때까지 자고 있었다는 겁니까?
예. 뭐 여러모로 참 웃기다.
예, 예.
뭐 우선은 이 영장, 체포영장 자체가 이제 절차를 무시한 불법이다라는 식의 주장을 하고 있는 건데요.
네.
그러니까 앞뒤가 맞지 않는 이야기이긴 합니다.
야, 진짜 이 설명이 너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특히나 예를 들면은 <laughs> 지난번에 이제 그 체포영장 집행 때문에 구치소 공무원들이 고충이 컸다. 그렇기 때문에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결정으로 보인다라는 해석을 내놓는다는 게 너무 어이가 없습니다.
음. 네.
구치소에 말 그대로 직원들이 걱정이 되면 체포영장 집행에 응했으면 됩니다.
음. 소환을 할 때 바로 나가면 되죠.
나가면 됩니다.
예.
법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런 사람이 이제 와서 영장, 법원이 발부한 영장을 들고 오니까 구치소 직원들의 인권이라든가 여러 가지 상황들을 운운하면서 얘기하는 것 자체가 정말로 철면피도 이런 철면피가 없다.
네.
이런 생각 듭니다, 진짜.
<laughs> 그러니까 근데 이런 얘기를 하면 자기의 주장이 액면 그대로 다 먹힐 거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저는 언제나 이런 게 참 불쾌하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
그러니까 그 이런 입장문을 내도 기자들이 다 그 맥락을 분석해서 그걸 보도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주장하면 바로 뭐뭐라면 뭐뭐라고 했다라고 쓰는 언론들이 있으니 이제 그 언론이 대중의 회자가 될 거라고 믿고 이런 주장을 하는 모양인데 국민들이 그렇게 어리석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동안 내란수괴 윤석열이 해온 행각을 온 국민이 기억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어제 그제 공개된 씨씨티비만 해도 그렇고요. 그 전에 의자 난동, 속옷 난동 다 국민들이 기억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게 계속 체포에 불응해오다가 마치, 마치 무슨 괘씸하여 교도관들을 어, 배려해서 내가 나가주는 거야, 이것들아.
공무원 도와주는 것처럼.
뭐 거의 이런 태도로 좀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이거는 진실에 부합하지 않는 주장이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관련된, 어, 보도 내용이 들어오는 대로 조금 더 확인해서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외환 혐의에 대해서 조사를 하겠다는 거죠?
네, 이제 왜냐면 지금 일월 초면 윤석열 씨에 대한 구속 만료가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지귀연 부장판사는 십이월까지 재판을 마무리하겠다라고 하고 있지만 사실 그 약속이 지켜질지에 대해서는 걱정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예. 음.
그렇다면 윤석열 씨에 대한 추가 영장이 필요한, 추가 기소가 필요한 상황이고요.
네, 네.
그렇다면 지금 외환, 그러니까 지금 내란 특검, 김건희 특검, 그 채상병 특검 어디든지 빨리 윤석열 씨를 기소해야 될 상황에 지금 이르러 있습니다.
음. 네.
혐의로서 지금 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인데 아마 수사에 협조하지 않고 입 열지 않은 상태에서 굉장히 지금 수사를 지연시키려고 할 텐데요.
음.
이제 어떻게든 조사를 마쳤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다음 수순, 그러니까 곧 기소가 있지 않을까라고 좀 예상해 보긴 합니다.
그러니까 내란 특검에서 추가 기소를 위해서 이제, 이제 불렀다. 안 오면 이제 체포하려고 체포영장 발부받아가지고 가니까
수순을 밟고 있다.
네.
기겁해서 나온 건데 이십삼 일 채해병 특검팀의 조사에는 불응할 방침이다라는 언론 보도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은석 특검팀에만 <laughs> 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고 앞서 마신, 말씀하신 대로 조은석 검사 별명이 있잖아요.
네.
예, 그러니까 잘못 걸리면 오히려 더 되려 되로 주고 말로 받는 상황이 될까봐 그것만은 피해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오늘 출석하는 거 아닌가?
그리고 윤석열이라는 사람 자체가 보시면 알겠지만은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어떤 조사나 법원의 재판에 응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예. 그러니까요.
순순히 그냥 그날에 나와라.
예. 예.
나온 적이 있습니까?
없죠. 열네 번이나.
예전에 체포영장 집행 처음 할 때부터 그랬어요. 그 전부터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 사람에게 자발적인 수사기관 조사에 응하는 태도를 굉장히 기대하기가 어렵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강제적인 방식을 고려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지금 보면 법원도 통상적으로는 삼 회 소환 통보를 하고 불응했을 때 체포영장을 발부하는데 조은석 특검 보면 이 회만 했는데도 법원에 청구했는데 발부를 해준 겁니다.
음.
그 얘기는 뭐냐면 윤석열의 성행을 판사들도 파악을 한 거예요.
음. 음, 음, 음.
세 번 출석 요구를 할 필요가 없다라고 느끼는 겁니다.
네.
본인이 피고인인 공공의 굉장히 중요한 내란 사건 재판에도 피고인으로 출석하지 않는 사람이 윤석열이기 때문에 강제적인 방식이 당연히 수반돼야 된다.
그렇습니다. 네. 음흠.
이런 판단을 법원조차도 한 거여서 이제 체포영장은 채해병 특검도 당연히 발부가 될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채해병 특검팀도, 어, 조은석 특검팀처럼 하기를 <laughs> 뭐, 어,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윤석열이 조은석 특검의 수사에 웬일로 응하길래 저는 정말로 마음이 바뀌었나 보다. 이제는 마음을 고쳐먹고 조사에 제대로 응하기로 했나 보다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런 이유가 아니었더라고요, 장 소장님.
네.
변호인 측에서는 그냥 교도관들 아유 저렇게 힘들어 하시는데 부담 지우기가 싫어서 그랬어요 라고
부담, 아.
음.
얘기하는데 이것 때문이겠어요.
음.
뭐.
어떤 게 좀 있을까요? 속뜻이 좀 있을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비판 많이 했잖아요.
네.
김건희 특검에서 잡아가려고 했을 때 팬티만 입고 막 저항을 해가지고 그거 우리가 영상도 그냥 패러디로 보기도 하고
음. 맞아요. 예.
어, 맞아요.
비판 엄청, 전직 대통령으로서 품위나 위엄이나 기품 같은 거 없고 같은 보수 쪽에 있는 분들도 야, 저런 사람이 우리
예. 아,
그렇죠.
대통령이었다니 정말 창피하다.
예, 예.
창피하다. 예.
그런 얘기도 많이 했었잖아요. 그 또 끌려가는 모습을 보이게 되면 또 저항하는 모습 보이게 되면 또다시 보수 쪽에서도 그런 질타가 나오는 것이 좀 두렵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음.
그러니까 우리 소장님 말씀은 그 전에 한번 이제 그런 일을 겪어보니까 나중에 국회의원들이 열람도 하고 창피한 모습들이 생중계되다 보니까.
차라리 나가는 게 낫겠다.
아니면은 씨씨티비 거기도 있잖아요.
네. <laughs>
그걸 진짜 이제 공개한다라고 그러면 어떡할 거야.
아, 의원들만 본 그 씨씨티비 영상
아, 그러네. 요즘 법원에서 보면
예,
말씀이시죠?
요즘 공개하는
아.
예.
분위기니까.
근데 이제 가서 교도관들이나 특검 수사관들이 잡아오면서 약간 좀 조심스럽게 하면서
네.
음.
이렇게 끄집어내려고 할 때 막 저항하고 막 이런 모습. 야, 공개돼! 그럼 어떻게 하겠냐고. 진짜 정말 창피한 거잖아.
아니, 뭐, 계엄 당일에 씨씨티비도 지금 공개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그렇지.
또 한편으로 보면 이제 뭐 그 특검에서 체포영장을 제시했다고 하니까요.
네.
윤석열이 그런 생각했을 거예요. 아, 임자 만났구나.
음.
아, 민중기는 해볼 만한데 조은석 만만치 않구나. 아는
아.
그러니까.
거지. 조은석도 그
음.
그렇죠. 어떻게 할지 뻔하지.
검사 출신이고 뭐 예,
네.
하루 종일 집행할 거거든, 안 나오면.
특수, 예, 특수수사를 해본 사람인지
네.
어.
알기 때문에 조은석한테 덤볐다가는 뼈도 못 추리겠구나.
음.
막 이런 생각 했을 거예요. 네.
아니, 아까 장 소장님이 잠깐 언급해 주셨지만은 변호인의 설명이 좀 가관인 게 구치소 공무원들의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결정으로 보인다는 해석을 내놓았는데 <laughs> 이런 해석에 대해서는 공개하는 게 사람들한테 설득이 될까 봐 이렇게 한 걸까요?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알아주셔서.
기가 차서 말이 안 나오는 게 이 사람
아, 기가 차잖아, 이게. 이 설명을 내놓으면
네.
어,
사람들이 비웃지.
어.
내란 그 재판이라든가 헌법재판소에서도 모든 그 잘못을 부하들에게 돌린 사람이에요. 자기는 잘 몰랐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인데 그런 사람이 구치소에 있는 직원들 배려하겠습니까?
네.
배려했으면 그때 팬티 입고 그 난동을 부리고 합니까?
음.
말이 안 되는 소리 한 거죠.
아니, 구치소 직원들의 고충을 언급하는데 그 얘기를 접하는 우리 국민들은 정말로 배시시 웃을 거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세수도 안 했는데 막 아침 일곱 시 이십 분 삼십 분에
어, 삼십 분, 삼십 분에 구치소 직원들 간
아니, 끌고 간 거
잡아간다고
겁니다.
아니잖아요.
그게 맞아요?
근데, 예.
라고 이제 항변을 하고 있는 건데
우리 지금 댓글로는 왜 나왔겠니? 판 돌아가는 게 자기한테 유리하게 돌아가니까 박성재 구속 기각되는 거 보고 자신감 얻은 거 아니야? 이런 식의 지금 반응들도 있거든요.
글쎄요.
음.
그러, 그것이 과연 본인에게 유리하다고 생각을
자기랑은 관련이
그렇죠.
할까?
있을까
예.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좀 겁먹은 것 같기도 하고
싶은데. 음.
어.
손가락질 창피함 당하는 것도 좀 겁, 뭐 이거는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음.
아니, 본인이 진짜로 아까 이제 세수 얘기했는데 오늘, 오늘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쯤에 윤석열이란 사람이 세면도 하지 못한 상태에서 교도관들이 기습적으로 영장을 집행하려는 상황이 벌어졌다는 게 변호인단의 설명인 건데, 이 세수의 문제, 이걸 얘기하면 국민들이 공감을 해주면서 안타까워할까요?
네.
느낌은 평소에 세수 안 하고 있었다 이런 느낌이 그렇게 들리는데 <laughs> 외출할 일이 없으니까 세수도 안 했다.
어.
네.
뭐 그런 느낌인데 세수가 중요한 게 아니죠.
음.
법 집행은 누구에게나 세수를
아니,
그렇죠. 예.
한 사람이나 세수를 안 한 사람이나 다 공정하게 집행돼야죠.
음.
그래도 이걸 과학적으로 이제 검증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구치소의 수감 전력이 있는 범털분한테 전화를 제가 드렸습니다.
네, 과학적으로? 네, 네.
일곱 시 반에 가서 세수를 못했다는 그의 주장이 합리적으로 구치소 생활에 비춰볼 때 타당한 것이냐 아니냐.
음.
그랬더니 저한테 일과를 설명해 주더라고.
네.
일단 구치소에 계신 분들은 기상나팔과 함께 오전 여섯 시에 일어나십니다.
어.
그러면은 여섯 시부터 여섯 시 삼십 분까지 모포를 개고 세수를 하는 시간을 다 갖는데요.
개인정비.
통상 이제 개인 정비를 한 다음에 우리가 보통 아침 식사를 한다면은 사회에서는 여덟 시쯤 하지 않습니까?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 사이. 근데 구치소는 시간이 좀 빨라가지고 여섯 시 삼십 분에서 일곱 시까지 밥을 먹는데요.
네.
그러면 윤석열이 마-, 그 쉽게 구치소 직원이 찾아온 일곱 시 삼십 분에는 이미 기상에서 여러 가지 개인 정비를 하고 밥까지 먹은 상황인 겁니다.
아. 그렇죠. 예.
그럼 일곱 시부터 일곱 시 삼십 분까지 통상적으로 뭘 하냐? 구치소에서 라디오를 틀어준대요.
음.
그러니까 뭔가 좀 이렇게 기분도 정화되고 정보도 얻으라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여가까지 즐긴 다음에 배려를 해서 일곱 시 삼십 분에 윤석열을 찾아가서 체포영장을 집행한다고 설명한 거기 때문에 지금 국민들이 구치소 생활을 모른다고 생각하고 세수를 못했다고 하는 그의 주장이라는 것은 구치소 경험자들 입장에서는 터무니도 없다 이런 설명을 하더라고 보니까.
에이, 그럴 수도 있지만 제가 뭐 평소에 세수 안 했다니까요.
아, 아니, 독방에는 세면대가, 세면대가 있지 않나요?
아니 그러니까 그 다른 이제 혼거실 같은 경우에는 순서도 있고 하다 보니까 못했다는 설명이 가능하지만 본인이 자력, 자의만 있으면 언제든지 여섯 시부터 일곱 시 반 사이에 세수를 열 번도 할 수 있습니다.
따로 있죠. 네. 그렇죠. 뭐, 밀릴 수도 있고. 음. 음.
뭐 변호인들의 이런 허무맹랑한 해명에 대해서 뭐 그렇게 열을 내고 화를 내십니까? 그냥 이상한 인간들이 이상한 소리 했구나. 그렇게 흘려들으시죠.
아니, 네.
아침에, 아침에 라디오는 어디 거 듣는지도 좀 궁금해지네요.
그게 구치소별로 좀 다르대요.
예. 엠비씨 라디오는 안 틀 것 같아가지고.
그분의 말씀에 따르면은. <laughs>
<laughs> 엠비씨 라디오는 안 틀 것 같아가지고. 어.
아니 그러니까 이게 뭔가 좀 이렇게 한 커플만 벗겨보면은 충분히 알 수 있는 정보임에도 불구하고 윤석열이나 그의 변호인단이 우리 국민들을 우롱하듯이 이런 얘기를 쉽게 던지는 거는 저는 정말 납득이 안 갑니다.
네.
좀 과학적으로 던져야죠. 뭔가 수긍할 만한 일들을. 그런 거였고
인간이 저질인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음.
저질이다.
음.
저질인 것 같아요.
네.
수준이 낮고 저질이다. 이기주의적인 사람이다. 다른 사람을 배려할 줄 모른다. 사회적인 공감 능력이 떨어진다.
음.
그냥 그런 것 같아요. 이 사람은 그냥 자기 하고 싶은 대로 그냥 하는 사람.
음.
세 살짜리 어린아이. 그거 같아 보여요.
어, 딱 그 정도.
네?
예.
아니 그리고 우리가 사실은 법정에서도 그렇고 헌재에서도 그렇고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한 얘기들 중에서 거짓말이 참 이루 말할 수 없는 만큼 많았잖아요. 그런 상황인데 오늘도 우리 국민들을 어떻게 우롱하는 거짓말하는 행태들이 좀 나타난 건데 변호인단이 어떻게 설명을 했냐면은 윤석열 본인은 변호인과 출석 일정을 협의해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일방적으로 특검이 체포영장을 청구했기 때문에 적법 절차의 기본 원칙을 정면으로 위반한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제가 취재를 좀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기본적으로 변호인단의 주장은 새빨간 거짓말이에요. 뭐냐면은 일단 윤석열의 외환 혐의와 관련해가지고 특검에 변호인 선임서를 제출한 적이 없대요.
그렇지.
어.
음. 맞아요.
아니, 그런 상황이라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런데 마치 변호인과 협의하라고 했다는데 특검이 협의할 변호인이라는 거는 애당초 서류상 존재하지 않는다는 얘기 아닙니까
음. 그런, 어, 그렇네요.
맞아요.
이게.
어.
그래가지고 급히 뭐 두 명이 이번에는 참여를 했다 그런 보도까지 나왔는데 외환 혐의와 관련해서는 특검에서 제대로 조사할 수가 있을까?
음.
하여튼 그런 걱정은 좀 있어요.
아,
본인은 그냥 입 다물고 있고, 관-, 네.
오늘 진술 거부권 하고 있죠, 지금.
네.
그리고 관련자들 같은 경우에는 적극적으로 진술을 하게 되면은 본인도 처벌받을 가능성이 많고, 군인들 같은 경우에는 승진 같은 경우는 이제 꿈도 못 꾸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이번에 그런 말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외환 혐의를 과연 밝힐 수 있을까?
네.
특히
음.
아.
외환죄 같은 경우에는 적과 내통이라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렇죠. 어.
그런 것들을 밝힐 수가 있을까? 좀 걱정이 있어요.
음.
음.
김정은한테 한번 물어봐야겠네.
<laughs> 전화해가지고.
<laughs> 어떤 피해를 입으셨는지 보니까.
근데 또 잘못 물으면 또 이 종북 세력이라고 할 것 같으니까 물어보지도 못하고 유엔 가서 그 중립적인 공공의 장소에서 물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 그러니까, 예. 음. 판문점에서 좀 만나든지.
혹시 경기 동부연합 아니세요?
경기, 어, 저는 서울 북부연합.
<laughs> 살고 계신 곳이, 예.
저는 서울 남부연합이고요. 경기 북부연합이잖아요, 여기는 보니까. 네.
경기 서부연합이잖아.
건대면 서부연합인데?
경기 서부연합.
서부연합, 일산 쪽은, 아.
서, 아니, 아니, 저기 건대니까 서쪽에 있으니까
아, 건대 쪽이었으니까,
어, 네.
서부, 서부, 선호, 우리가 선호련인가 뭐라, 뭐라 했던 것 같은데 서부연합에서
어. 어.
서총련, 동총련.
서총련 맞아.
아,
서총련,
아.
서총련, 네.
서총련이라고 그랬어.
아무튼간에 사람들이 몰라야 될 이런 그 운동권 지식도 깨알같이 알아야 될 지금의 현 세태가 참
아, 그, 엔엘 피디 계속 공부하고 있어요, 지금.
하지
네.
그건 내가 설명해 드릴게.
마요.
이따, 네, 짧게 좀 설명 좀 해주세요.
<laughs> 이따 좀 설명 좀 해주시고, 그리고 이제 그 정치적인 고려가 있는 게 아니냐라는 정치적 고려 운운도 했는데, 윤석열 대통령 측 같은 경우에는 이례적인 시각에 영장을 집행하려 한 것은 새벽에 있었던 박성재 영장기각 결정 직후 이뤄진 점에서 정치적 고려가 작용한 것으로 판단된다.
음.
그러니까 이거죠.
네.
특검이 자신들이 원하는 영장이 안 나와서 비판을 많이 받을 수가 있다.
음.
그러니까 이 관심을 윤석열한테 돌려야 되겠다라고 정무적인 판단을 했다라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런 주장이죠.
예, 뭐 그럼 윤석열을 잡아간다라고 그러면은 이 박성재 어, 전 법무부 장관의 구속영장 기각이 그럼 주목을 안 받냐.
어.
음.
그리고 특검 같은 경우에는 이걸 봐주려고 한 거냐. 다시 영장 청구한다고 했잖아요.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 변호인들이 얘기하는 것들을 우리가 좀 심각하게 판단을 하거나 평론할 <laughs> 필요가 없을 것
아, 필요가 없다.
아니, 그게
같아요.
아.
맞는데 제가 드리는 말씀은 이분들의 세계관이 너무 특이한 게 아까 말한 것처럼 하나하나가 어떻게 보면은 청자 보고 들으라고 던진 말인데 아, 끼리끼리 모이는 거다.
끼리끼리 모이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이, 아니, 솔직히 윤석열 같은 사람을 변호하고 싶겠어요? 정욱이도 안 한다고 그러잖아요. 서정욱도 안 한다고 그러잖아요.
아, 서정욱 변호사 나 본인 스스로 안 한다 그래요?
아, 자기 안 한대, 안 한대.
왜요? 예.
자기는 그냥 방송에서 그냥 돈 벌어야 된다고. 안 한다는 거예요, 그냥.
<laughs> 방송에서
그리고 자기는 친윤도 아니래, 이제.
아.
그럼 뭐예요, 이제?
그냥 개인 유튜버.
친, 친 김건희라 이랬지, 정욱이는.
그 제가 몇 번, 야, 네가 변호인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랬더니, 아, 전혀 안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laughs> 손사래 치면서.
그러니까 정욱이도 약간은 좀 합리적인 얘기를 할 때가 있어가지고 이 도저히 못하는 거지.
네.
야, 저 정도까지는 <laughs> 내가 도저히 커버 못 치겠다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아니, 자기들이 검사할 때 그렇게 한 거죠.
아니, 그, 예.
그러니까 남들도 그렇게 할 거라고 짐작하고 있는 거죠.
아,
아, 그런 수를 늘 써왔기 때문에
그렇죠.
네.
네.
자신에 대한 것도 그런 항변을 하는 거다.
그게 정답이네.
아.
네, 네.
야, 정확한 말이다. 들어보니까, 네.
아니, 저기 뭐야, 그, 뭐, 박근혜 최순실 특검할 때 그런 방식으로 했잖아요. 네,
음.
네.
언론에 흘리고, 이중 플레이하고, 이슈는 이슈로 덮어라. 그런 이야기, 그, 그 윤석열이 했나?
맞아, 맞아. 아.
그런 이야기 했, 들었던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주변에서라도 그런 상황인 건데 실제로 이 사실관계도 따져보면은 그래도 우리 시청자들을 위해서 과학적으로 설명을 좀 드립니다.
음. 네, 설명 좀 해주세요. 네.
박성재 영장과 무관하다고 하는 부분은 일단은 청구 일자가 그래요.
맞습니다.
특검 및 구속영장, 그 체포영장을 구월 삼십일에 청구해가지고 법원이 시월 일일 날 발부를 했고 그 집행을 서울구치소에 시월 이일 날 위탁을 했는데 중간에 연휴가 있었죠. 긴 연휴가. 음. 그러니까 구치소 내 인력이나 이런 것들도 안 되고 피의자를 또 연휴 때 끌어내게 되면은 또 더한 정치적 소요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아.
그러니까 구치소에 통보하기를 그 시월 십삼일에 특검한테 연락이 왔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윤석열 재판 일정을 보니까 십삼, 십칠일이 있고 그 체포영장의 기한이라는 게 시월 십칠일까지니까 결국 십삼, 십칠 빼면은 십사, 십오, 십육 중에 가야 되는 거잖아요.
음.
그중에 가운데 있는 십오일 날 집행을 하겠다고 십삼일 날 알려줬다는 거예요. 그런 저간의 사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면서 마치 박성재 영장이 기각되니까 윤석열을 갑자기 잡아왔다. 이런 말도 안 되는 구도를 이렇게
음.
계속 어쨌든 자신들은 정치적인 탄압, 핍박 받고 있다라는 프레임에 지지층에게 좀 호소하고 싶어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지층에 내 편 들어줘.
음.
그거 같습니다.